안녕하십니까, 에듀피디 김동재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 이어서 소방관계법령 계속해서 봐보도록 할게요. 자, 소방시설법 내용 보고 있었죠. 자, 이번 파트는 특정 소방대상물의 안전관리입니다. 안전관리. 자, 보세요. 특정 소방대상물의 관계인 하면 관계인 뭐였어요? 소관점이었죠. 소유자, 관리자, 점유자. 그 관계인은 특정 소방대상물에 대하여 소방안전관리 업무를 수행하여야 한다. 법으로 딱 정해져 있네요. 자, 보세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특정 소방대상물이라고 하면서 얘가 뭐래요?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이라고 나와요. 얘가 뭐냐면요, 바로 특정 소방대상물 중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들은 우리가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특급, 1급, 2급, 3급 이렇게 지정이 되는 애들을 우리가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이라고 해요. 여기에 관계인들은 소방안전관리 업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자, 여러분같이 자격증 다 따실 거니까 여러분 같은 사람들을 소방안전관리자 및 소방안전관리 보조자로 선임하여야 한다. 됐나요? 되셨나요? 네, 선임하여야 하죠. 미선임 시 300만 원 이하의 벌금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냥 특정 소방대상물의 관계인들은 소방안전관리 업무를 수행만 하면 돼. 수행만 하면 돼. 근데 뭐야? 그 특정 소방대상물 중에서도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소방안전관리 대상물, 특급 1급, 2급, 3급으로 지정되는 대상물이 따로 있는 거죠. 그쵸? 그 대상물의 관계인은 소방안전관리자를 우리가 선임해야 돼. 여러분들처럼 자격이 있는 사람들을 선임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미선임 시 얼마? 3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됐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소방안전관리자를 두어야 하는 특정 소방대상물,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에 아까 우리가 특급 1급, 2급, 3급이 있었는데 어떤 게 특급이고 어떤 게 1급이고 어떤 게 2급이고 어떤 게 3급인지 굉장히 중요하겠죠. 반드시 문제에 나온다. 여러분들은 당연히 아셔야 된다. 네, 중요합니다. 잘 보세요. 표로 정리를 해놨어요. 자, 특급부터 보시겠습니다. 특급. 보세요. 아파트인 경우와 아파트가 아닌 경우로 일단 나눠볼게요. 자, 아파트인 경우의 특급은요, 몇 층 이상이야? 50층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또는 200m 이상인 거, 요거를 우리가 특급이라고 한대요. 아파트인 경우에는. 자, 아파트는 당연히 지하층은 제외. 지하층 제외하고 땅으로부터 높이가 50층 이상인 거. 됐나요? 자, 근데요, 아파트를 제외하고 나면은 층수가 얼마래? 30층 이상인데 여기는 뭐야? 지하층을 포함합니다.
지하층을 포함한 전체 층수가 30층 이상이거나 또는 높이가 120m 이상인 거. 됐나요? 여기 둘 다 특급이에요. 이해되셨습니까? 만약에 1번에도 속하지 않고 2번에도 속하지 않아. 층수 기준도 안 맞고 높이 기준도 안 맞아. 그럼 1급이 아니네. 근데 뭐야? 얘 봤더니만 연면적이 얼마래? 20만 제곱미터 이상이래. 그럼 20만 제곱미터 있으면 크니까 층수나 높이 기준 안 맞아도 너는 특급으로 해줄게. 이거예요. 이게 특급이에요. 자, 헷갈릴 수 있어요. 다시. 그럼 이제 1급 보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1급도 볼게요. 1급도 아파트가 있고 아파트가 아닌 놈이 있어요. 됐어요? 첫 번째 아파트인 놈이에요. 아파트인 놈 봤더니만 30층 이상 또는 높이가 120m 이상이래. 어디서 많이 봤는데? 여기서 봤잖아. 여기 특급의 아파트 제외한 애들이 1급 아파트로 그대로 올라가요. 그대로 올라갑니다. 딱 하나만 달라. 뭐만 달라? 여기는 아파트는 무조건 지하층이 제외야. 여기는 지하층이 포함이었죠. 요거만 달라. 됐나요? 됐나요? 그러면은 아파트가 아닌 놈은 뭐냐 봤더니만 요번에는 면적 기준이 먼저 나옵니다. 연면적이 15,000제곱미터 이상인 거예요. 됐죠? 이상인 거. 근데 만약에 1번, 2번에 다 포함되지 않는 대상물 중에서 층수가 11층 이상인 거는 우리가 1급으로 갈게. 층수가 1급인 거는 11층 이상인 거는 1급으로 갈게. 얘는 당연히 지하층을 제외한 얘기입니다. 지하층을 제외한 얘기를 11층 이상인 거죠.